맨체스터 유나이티드가 마커스 래시포드 24를 다른 팀에 넘기지 않는다. 에릭 텐 하흐 감독 아래에서도 활용할 생각이다. 영국 공영방송 BBC는 9일 한국 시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계획은 명확했다. 래시포드를 팔 의도가 없다. 이미 떠났거나 효율적이지 않은 잔여 선수를 고려했을 때 래시포드 이탈은 역효과라고 알렸다. 래시포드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유스 출신이다. 2016년 1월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1군에 합류해 잠재력을 보였다. 이후에 웨인 루니 등 번호 10번을 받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주전급 선수로 분류됐다. 최전방과 측면을 골고루 뛸 수 있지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전술에 완벽하게 녹아들지 못했다. 이번 시즌에도 컵대회 포함 32경기에 출전했는데 5골 2도움에 머물렀다. 출전 시간 대비 득점력이 확연하게 떨어진다. 2021에서 22시즌 종료 뒤에 이적설이 있었다. 리버풀과 깜짝 연결되기도 했다. 1년 연장 옵션이 있지만 2023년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계약이 만료되기에 어쩌면 이적설은 당연했다. 일부 영국 매체는 래시포드와 토트넘을 연결했다. 래시포드가 고민에 빠졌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고민이다. 에릭 텐 하흐 감독이 지휘봉을 잡게 되면서 부담이 커졌다라며 상황을 알렸다. 이탈리아 세리에 A팀과 스페인 프리메라리가 팀도 래시포드에게 관심이었다. 다만 점점 래시포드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잔류에 무게가 실렸다. 익스프레스가 토트넘이 래시포드와 여름 이적을 논의했다라고 짚었지만 몇몇은 토트넘은 래시포드와 협상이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판단했고 선택사항이 아닌 것으로 보인다며 고개를 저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스쿼드 자원으로 래시포드를 남겨둘 생각이다. 제시 린가드는 계약 만료로 떠났지만 또 다른 성골까지 보내지 않으려고 한다. 영국 일간지 데일리 메일 등도 휴가 중에 훈련하고 있는 래시포드 사진을 올리며 래시포드가 텐 하흐 감독 아래에서 새롭게 도전할 준비를 끝냈다라고 알렸다. 토트넘 핫스퍼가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반드시 보강해야 하는 포지션은 센터백이다. 1순위 타깃이 경쟁이 치열한 가운데 토트넘이 김민재를 차선책으로 생각하고 있다고 영국 언론이 전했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9일 한국 시각 토트넘은 바스토니 영입에 실패할 경우 손흥민을 기쁘게 하기 위해 김민재 영입을 완료할 수 있다라고 보도했다. 토트넘이 가장 먼저 접근한 수비수는 인터밀란의 이탈리아 국가대표 센터백 알레산드로 바스토니다. 바스토니는 토트넘 외에도 여러 빅클럽이 눈독을 들이고 있다. 게다가 바스토니는 아직 이탈리아를 떠날 생각이 크지 않은 것으로 전해졌다. 바스토니의 에이전트는 바스토니는 인터밀란의 열렬한 팬이다. 인터밀란에 남는다면 행복하겠지만 그는 프로이기도 하다라며 이적보다는 잔류에 무게를 뒀다. 이 가운데 대안으로 김민재가 떠올랐다.
익스프레스는 안토니오 콘테 토트넘 감독은 바스토니가 수비진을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지만 그가 인터밀란에 잔류한다고 하더라도 다른 선택지가 있다. 손흥민이 기뻐할 대안이다라고 설명했다. 익스프레스는 바스토니와 계약이 무산될 경우 페네르바체의 김민재가 콘테의 최종 후보 명단에 포함됐다고 전했다. 김민재는 손흥민과 한국 대표팀 동료다라고 소개했다. 김민재는 2021년 8월 베이징 고안에서 터키 페네르바체로 이적했다. 김민재는 1년 만에 몸값이 폭등했다. 토트넘 외에도 에버튼과 나폴리가 페네르바체에 정식 오퍼를 넣었다. 김민재는 페네르바체와 계약이 2025년까지다. 김민재의 buyout은 2,300만 유로로 평가된다. 익스프레스는 김민재는 끈질긴 태클과 패스 능력으로 찬사를 받았다. 이는 콘테가 선호하는 3백 시스템에 잘 어울리는 두 가지 특성이다라고 설명했다. 독일 분데스리가 최고의 스트라이커는 역시 바이에른 뮌헨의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다. 요즘도 엄청난 활약을 이어간다. 그런데 퍼포먼스와 별개로 조만간 몸값 하락이 예상된다는 뜻밖의 소식이다. 선수들의 시장 가치를 어림잡아 셈하는 대표적 매체 트란스페르마르크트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가격표 낙하를 예고했다. 트란스페르마르크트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는 내일, 현지 시각으로 9일, market value가 떨어질 예정이다. 그의 나이 때문이다라고 코멘트했다. 레비는 현재 33세다. 몸값은 5천만 유로, 약 673억 원을 유지하고 있다. 활약상에 비해서는 오히려 아담한 시장 가치라고 볼 수 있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는 최고의 리그 중 하나로 꼽히는 독일 분데스리가에서 무려 5시즌 연속으로 득점왕을 차지한 괴물이다. 바이에른 뮌헨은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가 리그 톱스코어로 활약하는 내내 리그 정상을 거머쥐었다. 트란스페르마르크트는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몸값을 예상해달라며 3천만 물결표 4,500만 유로, 약 404억 물결표 605억 원, 위 선택지를 제시했다. 곧 공개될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가치는 해당 구간에 속할 확률이 농후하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의 시장 가치가 이렇게 또 떨어지면 이젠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득점왕인 손흥민의 몸값의 반절 정도밖에 되질 못한다. 손흥민은 현재 8천만 유로, 약 1,076억 원로 집계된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로서는 다소 아쉬울 수밖에 없는 현상일 듯하다. 나이를 먹는 건 사실이지만 나이와 별개로 기량은 여전하기 때문이다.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는 지난 시즌 모든 대회를 통틀어 46경기에 나섰다. 그러고는 50골을 터뜨렸던 바 있다. 출전 횟수보다 득점 횟수가 더 많다. 알렉상드르 라카제트, 31, 가 올림피크 리옹 이적을 확정했다. 리옹은 9일, 한국 시간, 구단 공식 홈페이지에서 올림피크 리옹에서 성장했던 라카제트가 돌아왔다. 매우 자랑스럽게 생각한다라고 알렸다. 공식 페이지에 따르면 라카제트는 2025년까지 뛴다.
라카제트는 유소년 시절부터 올림피크 리옹에서 자랐다. 2010년 프로 무대에 첫 발을 디딘 뒤에 인상적인 활약을 했다. 대부분 시즌에 꾸준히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고 아스널로 떠나기 직전에 컵대회 포함 37골을 올리기도 했다. 당시 라카제트 맹활약에 B클럽 러브콜을 받았다. 라카제트의 선택은 아스널이었다. 첫 번째 시즌에 프리미어리그 14골을 기록하며 존재감을 뽐냈다. 이후에 피에르 오바메양과 호흡하며 아스널 주전급 공격수로 활약했다. 미켈 아르테타 감독 아래에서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했다. 공격형 미드필더까지 뛰었다. 오바메양이 바르셀로나로 떠난 뒤에 주장 완장을 차며 팀을 이끌었지만 라카제트의 입지는 예전처럼 굳건하지 않았다. 부진이 반복되자 리그 4골에 멈췄다. 어린 공격수 은케티아까지 경기력이 올라오면서 벤치에 앉는 날이 많아졌다. 고민 끝에 아스널과 계약 만료를 뒤로하고 자유계약 대상자 FA로 친정팀 합류를 결정했다. 아스널이 먼저 라카제트와 재계약 불발을 알렸다. 아르테타 감독도 우리에게 환상적인 선수였다. 아스널의 진정한 리더였다. 젊은 선수에게 매우 큰 영향을 끼쳤다. 라카제트의 헌신은 특별했다. 성공과 행복을 기원한다며 작별했다. 이후에 올림피크 리옹이 라카제트 영입을 알렸다. 올림피크 리옹은 아스널과 계약이 만료됐고 우리에게 돌아왔다. 라카제트는 올림피크 리옹에서 15시즌 동안 뛰었다. 우리 팀에 새로운 활력을 줄 선수라며 기뻐했다.